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황금손입니다. 자, 오늘 굉장히 장이 좋습니다. 어제는 굉장히 하방 압력을 받다가 오늘 또 장이 좋았는데, 어제 나스닥이랑 그 다음에 뭐 기술주들, 그 다음에 반도체, 뭐 엔비디아 이런 종목이죠. 그리고 제약바이오 이런 것들이 지금 상승이 많이 나오면서 우리나라에도 영향이 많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반도체, 제약바이오, 뭐 비만 치료제 할 거 없이 굉장히 반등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 아마 오늘 좀 재미를 많이 보셨을 거고요. 저희 구독자분들도 제가 어제 종목을 알려드리긴 했는데 그거 알려드리면서 좀 재미를 봤습니다. 어제 영상만 보셨더라도요, 오늘 엔켐으로 아마 수익을 내셨을 건데 제가 그거 바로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말씀을 드리고, 오늘 영상에서도 이슈 체크랑 그 다음에 차트 분석을 통해서 이 엔켐에 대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뭐 신규 매수 자리라든지 기존에 매수하신 분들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엔켐 오늘 17만 9,100원, 약 한 5% 정도로 지금 현재 상승을 보여줬고요. 오늘 장 시작하자마자는 한 7% 정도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 3% 정도 빠진 상태인데, 현재 시총 같은 경우는 3조 7천억 원이죠. 이 정도 규모고요. 그래서 지금 엔켐 같은 경우에는 2차 전지로 해가지고 이 전해액을 생산하는 이제 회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많이 전기차 수요라든지 2차 전지, 그다음 테슬라의 영향에 따라서 많이 좌지우지 되는데, 어제 좀 좋은 흐름을 나오면서 상승이 나왔죠. 게다가 어제 해리스 후보가 좀 판정승을 거두면서 2차 전지도 많이 호재를 받았습니다. 자, 제가 어제 영상 보시면 아실 겁니다. 제가 어제 영상 올린 건데 해당 구간에서 반등이 나올 거다. 그래서 만약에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해당 구간까지 아마 올라갈 수도 있는데, 요거는 실시간 대응을 해야겠지만 지금 자리는 지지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단타로 들어갈 수 있는 자리라고 제가 어제 영상에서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실제로 9월 11일 날 저희 그 문자 주신 분들한테 한 17만원 라인에서 지금 이렇게 안내를 드렸고 18만원까지 홀딩을 해서 한 6% 정도 수익을 냈습니다. 그래서 어제 제가 문자 주시면은 이렇게 시나리오 대응 전략집 이렇게 안내가 나갔거든요. 그래서 매집하는 가격대, 그 다음에 exit하는 가격을 실시간으로 이렇게 알려드렸는데, 위에 번호로 엔켐이라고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제도 지금 17만원 들어가서 18만원 한 5, 6% 정도 수익을 냈기 때문에 달달하거든요. 그래서 위에 번호로 엔켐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도 엔켐뿐만 아니라 다른 먹거리가 있는 것들 대응 전략이랑 그 다음에 상승할 종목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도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어제 엔켐이 왜 올랐냐. 대체적으로 지금 2차 전지가 강세가 나왔죠. 어제 막상 TV 토론을 했는데 트럼프랑 해리스랑 이제 얘기를 했죠. 근데 결국에는 트럼프가 이런 생방송에서는 좀 좋다, 우위를 점할 거다고 했지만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해리스가 이겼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지금 해리스에 관련된 이런 관련주들이 많이 올랐는데요. 그걸 좀 자세히 보여드리면, 지금 여기 보시면은 2차 전지가 강세가 나왔죠. 그래서 외국인 이제 기관이랑 외국인이랑 이제 2차 전지 쪽으로 많이 수급이 몰렸는데, 그렇게 되면서 해리스가 이제 관련주라고 해서 2차 전지랑 그다음 뭐 친환경 뭐 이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어제 삼성 SDI랑 그다음에 LG 에너지 솔루션, 에코프로비엠 뿐만 아니라 대부분 이렇게 반등이 나오면서 최근에 좀 부진했던 모습을 조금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래서 2차 전지를 멀리했던 외국인들도 지금 다시 장바구니에 담기 시작했다. 그래서 유럽연합에서 관세 인하를 언급하면서 이 도이치뱅크를 언급했는데, 이 도이치뱅크가 2차 전지랑 밀접한 관계인 이 테슬라에 영향을 줘서 이 테슬라가 상승을 하면서 덩달아 2차 전지도 굉장히 많이 호재를 봤습니다. 상승을 보여줬고, 하지만 아직 2차 전지 같은 경우에는 업황 자체가 예전 같지 않기 때문에 좀 유념할 필요가 있다라고 했지만, 결국에는 2차 전지가 지금 많이 빠진 상태고 빠질 만큼 빠졌고요. 여기서는 이제 기술적 반등이나 아니면은 다시 한번 상승 추세로 전환하는 반등이 나올 텐데, 요거는 좀 더 지켜봐야 알겠지만 이 공통 구간으로는 지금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결국에 우리는 요런 반등 때 그냥 수익을 먹으면 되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까 그 대응 전략집에 어제 제가 매집가랑 매도 가격 말씀을 드리면서 저희가 이렇게 반등 때 수익을 얻은 거니까 위에 번호로 여러분들도 엔켐이라고 문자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이 해당하는 대응 전략 다시 한번 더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어서 가면요. 지금 최근에 테슬라가 그 유럽이랑 중국의 완전 자율주행 요걸 이제 출시한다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수급이 많이 들어왔는데요. 앞으로 2차 전지는 그동안은 아시겠지만 차트가 떨어질 때는 악재가 쏟아지고 차트가 다시 한번 더 반등이 올라갈 때는 이제 호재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 호재가 나오고 나서 사면 늦거든요. 그래서 그 전에 사셔야 되는데, 그래서 차트를 사실은 잘 볼 줄 아셔야 됩니다. 차트가 저는 선행된다라고 보거든요. 지금의 자리는 누가 봐도 지지 구간이기 때문에 이러한 좋은 소식들이 나오면서 반등이 나올 겁니다. 결국에는 세력들이 반등이 나오면서 개미들하고 손바꿈을 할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럴 때 물리면 안 되고 요 밑에서 이제 주워야 되는데, 지금의 자리는 저는 굉장히 좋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보시면 엔켐 같은 경우는 보면은 지금 제가 어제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차트적으로 봐도 지금 이게 뭐 강력한 양봉은 아니지만 지금 연속 3일 동안 지금 양봉 흐름으로 나오고 있거든요. 그럼 여기서 당장 이 구간까지 올라갈지는 차트를 더 봐야 알겠지만 해당 구간에서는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에 대한 자세한 차트 분석을 제가 그 대응 자료에 올려놓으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게 한 거고, 실제로 저희도 수익을 낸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도 늦지 않았거든요. 현재 구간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번호로 엔켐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대응 전략 보내드릴 테니까 그 안에 다 내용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그 짧은 타임 프레임을 봐도 현재 이렇게 22만 5천 라인의 저항을 받고 떨어졌는데 이 저점을 지금 깨지 않고 오히려 저점을 지금 올렸잖아요. 그만큼은 아직까지도 수급에 대한 이 매수에 대한 힘이 조금은 남아 있다라는 거고, 여기서 당장 상승할지 뭐 떨어질지 횡보할지는 모르겠지만 상승해도 되고 떨어져도 되고 횡보해도 상관없습니다. 결국에 이 세 가지 시나리오를 제가 다 준비해놨기 때문에 그 시나리오대로 대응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엔켐 같은 경우에는 제가 9월 2일 날도 11%를 먹었습니다. 그만큼 제가 엔켐은 2차전지 쪽으로는 제가 차트 분석을 제대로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때도 19만 원에 들어가서 21만 1,000원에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9월 2일 날도 제가 이렇게 먹었거든요. 저희 구독자분들은 엔켐으로 지금 다들 대부분 울고 있는데 저희는 요걸로 이렇게 11%, 9%, 6% 이런 식으로 계속 먹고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이 엔켐에 대한 시나리오 전략 이거 제가 정말 성심성의껏 만들었거든요. 여기 안에는 투자 전략이라서 신규 매수자리나 기존 매수자들, 신규 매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매집 가격, 그 다음에 exit하는 매도 가격까지도 다 남겨놨고요. 그 다음에 기존 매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물타기 자리나 불타기 자리 이런 거 마련해놨으니까 이거를 진짜 빠져나갈 구멍 없이 세 가지씩 다 마련했어요. 신규 매수자들에 대한 세 가지 시나리오, 그 다음에 기존 매수자들에 대한 세 가지 시나리오 이렇게 마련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보내주시면 이 세 가지 시나리오 안에서 대부분 차트가 움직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것만 보시고 본인의 관점이 있을 수 있어요. 본인의 관점이 있을 수 있는데 그 관점대로 여러분들 매매하시고요. 제가 말씀드린 이런 관점도 한번 참고해 보셔서 본인의 관점과 저의 관점 중에 공통 구간이 있을 수 있잖아요. 요거대로 한번 매매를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확률이 올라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엔켐이라고 문자 꼭 남겨주십시오. 그럼 제가 이 대응자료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엔켐 같은 경우가 최근에 이슈가 또 모건스탠리에서 우리나라에 있는 2차전지 기업들의 목표 주가를 상향한 보고서가 나왔죠. 이러면서 지금 외국인들이 최근에 많이 샀거든요. 그러면서 오늘의 반등과 어제의 반등은 어떻게 보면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 저도 그거 보고 아까 말씀드린 그렇게 수익을 낸 거고요. 그래서 전기차 판매량을 2025년까지 41%를 증가할 거라고 이제 분석이 나오면서 당연히 기대감이 생길 수밖에 없죠. 이러면 전기차 관련된 설비 이런 것들도 많이 가동률도 높아질 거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 있는 글로벌 2차전지 제조업체들이 수익성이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인 거죠. 그렇게 되면서 최근에 LG 에너지솔루션이나 그 다음에 포스코홀딩스나 뭐 에코프로비엠까지 많이 올랐죠. 그렇기 때문에 반등이 계속 지금 잘 나오고 있는 거고, 게다가 지금 엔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해액을 주력으로 생산하는 그 회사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지금 전기차 배터리 수요와 맞물려 가지고 이 전해액 관련 이런 수요도 굉장히 많이 증가하고 있거든요. 게다가 글로벌 이런 기업들이 우리나라에 있는 이런 배터리 업체들 전해액 품질을 인정하고 있어서 이 엔켐 같은 경우에는 해외 진출을 굉장히 많이 활발하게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미국 조지아주나 그다음 헝가리 이쪽에 생산 공장을 설립하고 있었고, 그다음 폴란드, 프랑스, 스페인까지도 이 유럽 권역으로 해가지고 지금 공장을 설립을 추진 중에 있고요. 그래서 유럽에 있는 고객사들도 확보를 하겠다라는 이런 의도가 많이 보이죠. 게다가 이렇게 생산 설비를 활성화하는 이유는 뭐냐면 LG 에너지솔루션이나 삼성 SDI 같은 주 고객사들한테 안정적인 공급망을 구축하려는 이제 움직임을 해석을 되기 때문에 이러한 이슈들은 우리 주주분들이 오히려 더 좋은 쪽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는 거고, 시대적으로 테슬라라든지 이 업황만 좋아진다라고 하면 치고 올라가는 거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엔켐 같은 경우가 이렇게 왜 그렇게 글로벌 확장을 계속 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지금 2030년이죠. 2030년에서 2035년까지 이 시장을 100조로 바라보고 있는데요. 그 중에 엔켐은 2030년까지 시장 점유율 30%를 목표를 잡았습니다. 거진다, 자기들이 뭐 대빵이 되겠다 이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엔켐 같은 경우에는 이 분야 최고가 되는 목표로 잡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글로벌 확장 전략을 펼치고 있는데요. 이게 좀 무리하게 되면 당연히 뭐 문제가 될 수 있겠지만 아직까지 결국에는 저희는 이제 이걸로 돈만 벌면 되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기대감으로 작용하는지 아니면 실망감으로 작용하는지만 저희가 이제 판단하면 되는데 요것만 저희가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전에 회사들이 대부분 다 중국 회사거든요. 중국 회사인데 이 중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투자 시기를 많이 놓쳤다라고 시장에서는 많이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북미에서는 중국 기업과의 거래가 자체가 이제 쉽지 않다라는 이런 거 나오면서 이 엔켐이 굉장히 좋은 호재로 받아들이고 있죠. 왜냐면 미국 같은 경우에도 지금 중국 기업과 거래를 하지 말라 뭐 이런 게 2차 전지뿐만 아니라 다른 섹터에서도 이 중국 기업을 조금 거부하는 느낌이 듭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에 있는 엔켐은 당연히 호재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앞으로 투자자분들이 이 엔켐에 있어서 어떠한 뉴스가 나왔을 때 유의 깊게 봐야 되는지를 제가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보시면 앞으로는 요 세 가지를 중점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전고체 배터리의 개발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전고체 배터리가 개발이 많이 되고 상용화가 된다라고 하면 이 전해액에 대한 수요는 좀 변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전고체 배터리가 어느 정도로 개발이 됐는지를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 주요 고객사죠. 뭐 LG 에너지솔루션이랑 삼성 SDI 같은 이런 회사들이 앞으로 어떠한 글로벌 확장 계획과 그 다음에 어떠한 그 전략을 구사하고 있는지 이런 거를 좀 분석해서 얘네들의 변화 추이에 따라서 이 엔켐에 대한 수요도 좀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두 회사가 어떠한 이슈가 있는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글로벌 경제 동향인데요. 이건 쉽게 말해서 이제 미국에 있는 뭐 대선 후보 중에 누가 되는지, 그리고 걔네들이 어떠한 이야기를 하는지, 최근에 트럼프가 전기차 보조금 폐지 이야기를 하면서 조금 흔들렸는데 이러한 내용이 또 어떠한 이슈가 있는지 이런 거랑, 그 다음에 중국 기업에 대한 수요, 중국에 대한 전기차 수요라든지 이런 거 글로벌 경제 상황에 따른 이러한 변화들, 이런 것들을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거는 때마다 제가 텔레그램이라든지 아니면은 이러한 그 영상으로 계속 찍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이 텔레그램 링크도 제가 엔켐이라고 문자 주시면요, 이 엔켐에 대한 전략 시나리오와 텔레그램 링크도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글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엔켐에 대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제가 보내드릴 거니까 엔켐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다음 이거 말고도 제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뭐냐면 매집주입니다. 최근에 제가 이 업체로 해가지고 96%, 이 기업으로 96% 정도 수익을 냈고요. 이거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면서 수익을 굉장히 크게 냈는데요. 보시면 누가 봐도 이상한 거래량들이 보이죠. 그러니까 이건 누가 봐도 매집을 하고 나서 쏘겠다라는 이제 그림이 나와서 제가 이거를 불이 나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알려드렸고, 해당 종목은 바로 한국가스공사였고요. 해당 구간에서 저희가 매집을 해서 여기까지는 다 발라먹지 못했고 여기까지 이렇게 발라먹어서 한 96% 정도 수익을 냈는데, 요거를 보시면은 이렇게 한 달 반 정도 들고 있었고요. 4월 15일 날 25,000원에 들고 가서 49,000원에 엑시트한 이 종목인데, 엔켐이라고 남겨주시면 해당 매집주 또 준비하고 있는 거 있거든요. 그거 같이 보내드릴 거고, 요것도 저희가 하추핑이라는 관련주로 해서 누가 봐도 여기서 매집하고 있다, 이건 쏘겠다라고 봐서 이 구간에서 저희가 매집을 들어가서 매수를 해서 11,900원에 매수를 해서 그다음 16,000원에 엑시트한 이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8월 21일 날 들어가서 9월 10일 날 엑시트한 종목이고, 이거 저희 구독자분들도 34% 정도 수익 냈습니다. 제가 두 가지 더 준비했거든요. 여기도 지금 누가 봐도 매집하는 확인 보이죠? 그래서 이것도 이제 곧 있으면 쏠 종목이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매집 종목 이름 제가 말씀드릴 거고, 하나 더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1차 상승 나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위로 쏠 거기 때문에 이거는 곧 있으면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매집주에 관련된 정보 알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번호로 엔켐이라고 남겨주십시오. 그 엔켐에 대한 전략 시나리오와 그다음 텔레그램 링크랑 그다음 이 매집주 종목까지도 두 개 알려드릴 테니까 위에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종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